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오늘 또 미니카 신제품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빠밤! 허리케인 소닉이라는 미니카인데요. 어, 이거는 워낙 유명한 모델이죠. 바로 바로 우리는 챔피언에 나왔던 주인공의 미니카입니다. 주인공의 미니카인데 이번에 이렇게 한정판으로 나왔는데요. 한정판 polycarbonate body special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풀카울 삼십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풀카울이 뭐냐면은 어 이제 바퀴를 이렇게 카울 body가 다 덮고 있는 형태. 제 기억이 맞다면 우리는 챔피언 때 처음으로 나왔던 그런 형태의 이 body인데요. 그게 벌써 삼십 년 됐답니다. 와, 나이 먹는 거 진짜 한순간에 남았죠, 여러분들. 아재 서요. 자, 그리고 박스를 딱 보게 되면은 여기 열이 우리는 챔피언의 주인공이죠. 어, 남궁열, 남궁열이 이렇게 있고요. 제품 번호는 구오육공삼입니다. 구오육공삼 한정판이고요. 그리고 요런 한정판들 있잖아요. 숫자 붙어있는 한정판. 얘도 숫자 있잖아. 삼십 주년이라고. 삼십 주년, 뭐 이십오 주년, 앞으로 나올 삼십오 주년, 사십 주년, 뭐 여러가지 요런 숫자가 붙은 애들. 연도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은 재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은 나중엔 어, 웃돈 주고 구해야 되는 그런 미니카고요. 우리는 챔피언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옛날 미니카 향수 있으신 분들은 지금 몇 대 구입해놔가지고 킵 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미니카에 대한 소개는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으니까 바로 박스 열어가지고 안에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우리는 챔피언이 삼십 년이나 됐다는 게 조금 놀랍네요. 와, 시간 진짜 빠릅니다. 자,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박스 오픈 하기 전에 한 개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요번 달에만 구독자가 거의 삼천 명 가까이 늘었는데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박스 오픈 해볼게요. 허리케인 소닉 박스 오픈. 자, 박스 오픈했고요. 어, 제일 먼저 이게 있네요. 기어인데요. 기어는 삼 점 오 대 일 가장 빠른 고속 기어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터, 어, 똥모터 한 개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이게 이 미니카의 핵심입니다. 이게 투명이죠. 폴리카보네이트 카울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알씨카에서 쓰는 정말 가벼운, 이 정말 가벼운 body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미니카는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무조건 경량화가 필요한데 거기에 정말 딱 맞는 어, 그런 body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poly body는 우리는 챔피언 시리즈가 나온 적이 거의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는 챔피언 poly body는 정말 귀하죠. 카울이 있고요. 어, poly body이기 때문에 요거 고정시킬 수 있는 요 파츠가 들었습니다. 어, 요거는 카울에 딱 붙여가지고 뒤에 나중에 섀시랑 딱 결합해주는 그런 용도고요. 자, 타이어! 타이어, 슈퍼하드 타이어 들었습니다. 딱딱해가지고 점프하고 착지했을 때 이렇게 딱 보셨죠? 딱 달라붙는 자, 어, 딱딱한 슈퍼하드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자, 휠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어, 중경 사이즈의 휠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앞뒤 휠의 높이 차이가 있죠. 휠목이 있고 휠목이 없습니다. 휠목이 있는 게 뒤로 가야 돼요. 요거 조립할 때 실수 많이 하시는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섀시는 에이알 섀시네요. 에어로 섀시라고 해가지고 공기 역학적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접근해서 그렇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섀시 중에서 좀 무거운 편에 속하는 에이알 섀시입니다. 여기서 가볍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다시 무겁게 만들어 버리는, 아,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는 타미야, 아, 칭찬합니다. 벨붕이 없네요. 자, 에이알 섀시고요. 자, 그리고 에이알 섀시의 A parts, 빨간색 A parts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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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고요. 이건 뭐야? 오, 스티커 넣어주네. 풀카울 삼십 주년 스티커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스티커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양이 몇 개 없네요. 근데 정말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는 낭만이고 감성이고 우리 그때 우리고, 아무튼 얘는 디자인으로는 깔 수가 없어요. 디자인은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 진짜 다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부품 다 둘러봤으니까 바로 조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분리하고 조립! Let's go! 휠 돌리기 let's go! 아, 잠깐만, 휠 돌리기 하기 전에 지금 봤는데 이 에이알 섀시 강화 섀시네요. 강화 섀시. 강화 섀시에 대한 건 조립하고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돌리기 let's go. 아주 안 틀리고 영롱하게 잘 돌아버립니다. 모터를 한번 지져야 되겠다. 올라와라.
네, 이렇게 에이알씨씨 어, 완성했습니다. 강화 에이알씨씨고요. 제가 아까 부품 설명할 때 설명 못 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 강화 에이알씨씨네요. 강화 에이알씨씨. 강화 같은 경우에 어, 주행에 장점도 있지만 튼튼하기 때문에 일반 섀시 같은 경우에는 일반 플라스틱은 박고 이게 섀시가 약간 휘어져 가지고 튕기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박으면은 바로 거기서 섀시가 부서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장단점이 있다고 하는데 에이알씨씨, 에이알씨씨 강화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요즘에 오리지널 클래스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오리지널 클래스에서는 정말 좋은 능력을 많이 보여줬던 그런 섀시입니다. 에이알. 자, 일단 섀시 속도 체크 한번 하고 요 바디 자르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조립은 열심히 했거든요. 고! 자, 갑니다. 이십일, 이십이, 투투. 자, 최고 시속은 이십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이십이 킬로미터. 아, 상당히 준수한 속도 나와주는 것 같고요. 오늘 모터가 생각보다 안 올라와가지고 걱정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름 준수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거 바디를 한번 잘라 볼 건데, 어, 이거는 정말 옛날에도 제가 클리어 카울이라고 했었죠. 어, 이 폴리 카울은 자르는 게 귀찮아 가지고 이거 안 했었는데 이게 진짜 귀찮거든요. 일단 여기 요 큰 부분 다 날려줍니다. 근데 여기는 요거는 요 뒤에 또 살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조금만 조심하면서 자를게요. 이거 어차피 주행하다 보면은 뭐가 어떻게 잘리는지 잘 몰라. 어. 자, 일단 일 차로 이렇게 한번 잘랐고요. 와, 아트나이프가 있으면 좋은데, 아트나이프. 자, 가위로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여기 끝선 있거든요. 여기 끝선 맞추면서 자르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도 와, 이렇게 자를 수 있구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거는 약간 뭐랄까 그 자르는 걸 겁내면은 안 됩니다. 조금 실수해도 그냥 막 가야지, 이게 겁내는 순간 끝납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난이도는 높은 편에 속하네요. 이 카울이. 칼을 하나 가지고 오기는 가지고 와야 되겠다. 아니, 어떻게 된 게 칼은 없고 칼날 사놓은 게 좀 있길래 칼날 들고 왔습니다. 칼날. 가위가 들어가기 어려운 부분은 칼로 살짝살짝 자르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가위, 지금 칼은 진짜 거의 안 썼습니다. 가위로만, 그것도 작은 가위 아니고 큰 가위로만 이렇게 모양 다 잘라냈고요. 앞쪽에 여기 위에 가위질하다가 스크래치 조금 났는데 여기 위에 한번 wrapping이 돼 있거든요. 그 wrapping지 떼내면은 반짝반짝해집니다. 여기 아까 뒤에 살려놓으라고 했던 게 뒤에 보면은 여기 또 잘라야 되는 선이 있어요. 요거 카울 부품인데 얘도 잘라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카울 본체, 바디 본체랑 그리고 여기 뚜껑 여기 요 부품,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하는 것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순식간에 완성을 했고요. 어, 이제 여기서 보통 이제 뭐 도색을 하실 분들은 바디 뒷면에다가 도색을 하시고 앞면 말고, 그리고 앞면에 자, 이렇게 테이프 저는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 스티커 붙이면은 큰일 나는 겁니다. 진짜 그 영롱한 색깔을 못 보고 뜯는 거기 때문에 요거 wrapping 항상 뜯, 뜯으세요. 자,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wrapping이. 아하, 약간 불투명해서, 자, 불투명해서 이런 식으로 완전 투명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벗겨내니까 완전히 투명해졌습니다. 아까 여기 가위 자국 잠깐 났었는데 그것도 없어졌고요. 자, 다 벗겨냈으니까 여기다가 스티커 붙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매그넘, 아, 매그넘이 아니다. <laughs> 소닉. 자, 소닉, 허리케인 소닉 완성했습니다. 일단 스티커 붙여야 되는 데는 다 붙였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옆 창문은 안 붙였습니다. 약간 투명 느낌 조금 더 주고 싶어가지고 옆 창문은 안 붙였고요. 어, 투명 상당히 가볍진 않습니다.
음, 이 섀시가 에이알 섀시라 가지고 어, 이 clear cowl, 이 폴리카보네이트 body의 그 특성은 못 살린 것 같은데요. 그래도 예쁘잖아요. 한잔해요. 예쁘면 됐지. 우리 알죠? 어, 예쁜 미니카가 제일 잘 간다. 그렇게 생각하고 조립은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가위질 같은 경우에 이 폴리카보네이트 자르는 거, 이거 저 또한 그렇고 어, 이 겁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망치면 어떠나. 어, 근데 여러분들 망치면 또 하나 사면 되잖아요. 어, 그냥 잘라봐요. 한번 잘라 사가지고 잘라봐도 될 것 같고, 요 미니카 같은 경우에 어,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 추천하는지 일단 한 세 가지만 뽑아보자면은, 일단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십 주년 요거는 재판 안 합니다. 재판 안 하기 때문에 희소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챔피언. 이게 얼마만에 우리는 챔피언 신상 나온 겁니까? 이 낭만이잖아요. 우리는 챔피언은 낭만입니다. 그리고 에이알 섀시가 강화 섀시다. 에이알 강화 섀시도 정말 오래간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에이알 강화 섀시다. 뭐 요 정도 한 세 가지 정도 뽑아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뭐 더 뽑자면은 레어한 어, clear, clear body, 어, 우리는 챔피언 clear body 뭐 이런 것도 뽑을 수 있겠고, 음, 저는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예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만든 요 미니카 시속 이십이 킬로미터 미니카, 어, 저번에 빨랐던 미니카 있는데 어, 재팬컵 한정판이랑 스피드 대결 한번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으로 let's go. 자, 오늘 만든 허리케인 소닉과 저번에 만들었던 이천이십사 재팬컵 미니카, 얘도 빨랐거든요. 뭐가 더 빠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Switch on. 준비 시작! 자, 한 바퀴, 두 바퀴, 마지막! 끝났나? 아, 졌다. 소닉이 졌어.
함께하면 언제나 즐거운 투스타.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그건 그나뿐이지만 우리가 더 노력할게. 네가 구독 누를 수 있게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추억.